성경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은혜라는 단어예요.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사도 바울만큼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사람은 또 없어요. 그리고 성경을, 신약 성경을 제일 많이 기록한 사람도 사도 바울이고, 복음 전파를 위해 선교 사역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했던 사람도 사도 바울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십오 장 십 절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해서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고, 또 내가 사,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지만 이 수고한 모든 것도 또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푸셔서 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만큼 사도 바울은 대단한 일을 했지만 그것을 자기의 노력과 헌신과 죽음을 마다 않고 그렇게 했던 그 헌신에다가 포커스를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사용하셨고 그 모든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 출애굽기는 역사상에서 전무후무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는 그 출애굽. 이스라엘 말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건진 나 여호와가, 이렇게 항상 하나님의 근거를 거기다 대요. 너희를 어디서 구원했다고? 애굽에서 구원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그러면서 항상 하나님이 그들을 은혜로 구원한 그것을 항상 근거로 대고 말씀하셔요. 그럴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지, 다 하나님의 은혜지. 이러한 말을 할 수밖에 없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말을 하셔요. 그리고 그 사건에 있어서 지금 칠 장부터가 시작인 첫 번째 재앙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시작되기 전에 이 족보가 갑자기 들어가요. 근데 이 족보의 시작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아까 십사 절 기억하나 모르겠어요. 거기 이렇게 써 있죠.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들은 이러하니라 써 있어요. 여기서 그들의 조상은 그 앞에 십삼 절에 나타나요. 그 앞에 십삼 절에 뭐냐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시니라 그랬으니까 그들의 조상은 바로 이스라엘 자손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그랬어요. 어른이 뭐예요? 어른이라는 말은 여기 로시라는 이 히브리어인데 가족이나 씨족에 책임지고 있는 남성을 지칭하는 이런 단어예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세대주, 그 가정의 책임자, 세대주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그 민족의 세대주, 책임자는 이러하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딱 세 사람을 거론했어요. 열두 족장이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첫째, 둘째, 셋째만 딱 거론하면서 시작해요. 그 첫째가 누구예요? 첫째가 루벤이에요. 십사 절에 이렇게 써있죠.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그래서 루벤이 낳은 아들들을 딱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루벤의 족장이요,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십오 절에 가서는 시므온의 아들들은 쭉쭉쭉 설명하면서 이렇게 나와요. 그쵸? 그리고 십육 절부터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레위 아들 족보가 나와요. 근데 지금 루벤과 시므온은 딱 한 절밖에 안 나와요, 그들의. 근데 뒤에 레위의 어, 그 자손들에 대한, 레위 족속의 어른들에 대한 지도자가 되었던 그 사람들은 어디까지 나오면 이십오 절까지 설명이 하고 있어요. 자, 세 사람, 바로 루벤, 시므온, 레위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첫 번째 루벤이라는 사람을 잠깐 거론하고 있어요. 루벤의 사람에 대해서 야곱이 아버지가 자기 죽기 전에 자식들을 다 불러서 이제 축복하면서 그들의 장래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예언하듯이 축복해 줍니다. 그때 루벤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이 기록하고 있냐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루벤아, 너는 내 장자여, 내 능력이여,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이 끓음 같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루벤은 장자예요. 근데 루벤이 큰 실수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 아버지의 첩인 빌하를 와 동침하는 일을 범해요. 아주 수치예요. 지금 여기에 이스라엘의 족장, 이스라엘의 우두머리인 이스라엘을 이끄는 그 사람들의 첫 번째로 거론한 사람이 루벤인데, 이 루벤 이런 수치가 있어요. 근데 이 레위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이십 장 십일 절이에요. 시작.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여기서 아버지의 아내는 그 당시에는 아버지가 아내가 한둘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기 친어머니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첩들 있잖아요. 그 첩들이 이제 나이가 어린 첩도 있으니까 첫째 아들하고 나이 차이가 얼마 안 날 거라고요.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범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죽이라고 돼 있어요. 지금 루벤은 레위기의 말씀으로 따지면 죽어 마땅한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여기에 이스라엘 조상의 우두머리 어른인 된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왜 이렇게 기록해 있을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누구예요? 시므온이에요. 시므온에 대해서 아버지 야곱이 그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여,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이게 무슨 사건이에요? 창세기 삼십사 장에 그 야곱의 딸 디나가 하몰의 아들 세겜한테 강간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이 시므온과 레위가 그래서 이 화를 삭히지 못하고, 야, 우리 너희들이 결혼할게. 대신에 우리는 할례를 행해야 돼. 그러니까 너희도 할례를 행해. 그러면 우리가 서로 통혼할게. 그렇게 해서 할례를 다 하게 만든 다음에 가장 아플 때 기습해가지고 그들을, 남자들을 다 죽이고 아주 그냥 가축까지 다 쓸어버렸거든요. 근데 이 일이 자기들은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버지 그리고 하나님이 볼 때에도 이 일을 옳게 여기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아버지께서 너희들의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시므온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하지 않은 그러한 사람인데 여기에 똑같이 아까 뭐랬어요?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의 어른은 이러하니라 거기에 거론되고 있어요. 세 번째, 레위도 지금 시므온과 같은 일에 동참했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가 이제 레위 집안의 우두머리가 되는 이 이스라엘의 레위 족속을 이끌어간, 그리고 레위가 왜 중요하냐면은 레위 족속은 하나님께서 제사장으로 선택해요. 그래서 제사장의 복무를 하고 또 레위의 다른 자, 자손들은 그 제사장의 그 물건들을 다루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특별히 이들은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이끄는 지도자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적인 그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족보에 대한 내용이 가장 길어요. 그럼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는 볼 수 없지만 우리가 조금만 살펴볼래요. 도표를 한번 이렇게 우리 여기에 보면은 레위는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를 낳아요. 그리고 두 번째인 고핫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을 낳아요. 우리가 지금 읽은 게 다 나와요, 여기에. 그리고 아까 고핫이 첫 번째 아들인 아므람이 바로 아론과 모세를 낳습니다. 여기를 잘 보면 아론과 모세의 아버지 아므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자세하게 설명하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이십 절이에요. 우리 이십 절 한번 읽어볼게요. 성경 보세요. 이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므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베겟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나이는 백삼십칠 세였으며 이렇게 써 있어요. 지금 출애굽을 시키는 일에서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 누구예요? 모세와 아론이에요. 근데 이 모세와 아론의 아버지의 이름이 아므람인데 아므람이 누구와 결혼했다고 써 있어요? 그들의 아버지. 여기서의 그들은 아므람의 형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편하게 얘기하면 아므람은 아버지의 누이랑 결혼한 거예요. 그 누구예요? 고모랑 결혼한 거예요. 레위기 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붙이니라. 뭐라고 써 있어요? 고모와 동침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게 어, 동침한다라는 건, 성적인 관계를 맺는 건 누구한테 허락되어 있냐면은 결혼을 전제로 허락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총각이 저 처녀가 마음에 들어서 겁탈을 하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 그 여자를 책임져야 할 의무가 있어요. 결혼하라 이거예요. 물론 그 집 집안 딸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남의 딸을 그렇게 범하면은 그 딸을 내가 아내로 삼을 것에 대한 책임을 가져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모의 하체를 범한다라는 소리는 결혼 안에서 허락되어 있기 때문에 고모와 결혼하는 것도 사실은 허락되지 않은 거예요. 레위기 율법에 근거로 하면 그래요. 그러면 지금 모세와 모세와 아론은 율법으로 따지면 수치인 거예요. 우리 집안의 수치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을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모세와 아론의 사촌인 이 고라라는 사람이 있어요. 작은 아버지의 아들이니까 사촌지간이죠. 예, 사촌지간. 고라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고라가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면서, 야, 너희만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 우리도 레위 족속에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야. 그러면서 반역했잖아요. 반역하다 하나님 보고 징계받아서 땅이 갈라져가지고 거기에 다 몰살돼 죽은 징계받은 사람이 고라예요. 고라가 어느 집 사람이에요? 레위 사람이에요. 아까 나왔잖아요. 루벤, 시므온, 레위. 루벤, 시므온 세 사람을, 레위를 이스라엘의 지금 어른들은 이러하니라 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일단 두 사람 제껴놓고, 아, 탈락이지. 하나님 보시기에 허락하, 좀 바르지 않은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레위, 레위 집안은 바라요? 바르지 않아요. 레위인들은 특별히 제사장으로 선택했는데 하나님의 택함 받기 전에, 그리고 택함 받은 상황에서도 그렇게 레위 족속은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았, 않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아론의 아들은 특별히 제사장으로서 선택을 받으셔요. 레위 안에서 또 아론의 이 자손들은 제사장으로 선택을 받아요. 나답과 아비후가 무슨 일이 있어요? 우리, 우리 그 레위기 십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제사를 드릴 때 그 제단에 불을 피우는 데 있을 때 불을 아무 불이나 갖다 피우면 안 돼요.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한 불을 피우게끔 하는 불이 있어요. 그 불은 꺼지지 않아야 돼. 그 불 갖다가 해야 되는 거예요, 제사를. 지금으로 의하면은 예배 함부로 드리는, 안 드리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원하는 영광과 진리의 예배, 그런 예배를 하나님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참 중요합니다. 너무 아무렇게나 드리는 예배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근데 이, 이 불을 아무 불이나 자기 생각에 아, 뭐 이 불을 드린다고 뭐 안 돼? 똑같은 불인데? 그 불을 드리다가 하나님 그 불을 드리지 말랬다 어겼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요. 이 두 사람이. 레위 족속의 아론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모세는요. 모세는 우리 사 장에서 봤잖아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살리시고 팔십 년을 그들을, 그를 기다리셨다가 그들을 광야에서 양육하게 훈련시킨 다음에 그들을 불렀다가 하나님 갑자기 죽이려고 하잖아요. 왜요? 아들을 할례를 시키지 않아서. 모세도 율법으로 보면 합당치 않은 사람인 거예요. 자식도 할례 안 시켰지. 합당치 않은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근데 이런 사람을 택한 거예요. 이런 사람이 바로 누구의 어른들이라고요? 지금 이스라엘 조상들의 어른들이라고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보는 이스라엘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뭐야, 레위인들 뭐 별볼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 괜찮아요? 이스라엘의 조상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잖아요. 야곱이고 아브라함이잖아요. 야곱은 어떤 사람이에요? 야곱은 레아와 라헬과 결혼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레위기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아내를 삼았는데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 그 형제인 자매를 동시에 아내로 삼지 말라고 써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라. 자매를 동시에 아내를 삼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누구와 결혼했습니까? 이복 누이랑 결혼했잖아요. 그러면 같은, 같은 형제인 거예요. 남매인 거예요. 남매 같은. 근데 성경에서 레위기 십팔 장 구 절에 보면은 같이 결혼하지 말라고 써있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내 자매 곧 내 아버지의 딸이나 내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아버지의 딸이나 내 어머니의 딸. 왜 이렇게 어머니의 딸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머니가 다른 어머니가 있거든. 그래서 그럴지라도 결혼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런 궁금함이 생길, 생길 수 있어요. 뭐냐면 지금 이들은 율법이 생기기 전이었잖아요. 그래 맞아요. 율법이 생기기 전이었어요. 율법이 생긴 다음에 했으면 안 됐겠죠. 그렇다고 해서 율법 생기기 전이었다고 해서 특히 모세와 아론은 자기 부모님 세대에서부터 부끄러운 거예요. 자기 출생 자체가 율법으로 보면. 근데 모세와 아론은 자기 살아있을 때 율법을 받았다고요. 그럼 율법을 읽어나가면서 무슨 생각이 들겠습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택함 받기에 그럴 수 없는 존재이구나. 특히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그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의 모세와 아론은 엄청 부끄러웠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게 해서 태어난 사람이 난데, 근데 하나님이 나를 선지자의 모세로 삼고 또 제사장의 시작인 아론으로 삼았단 말이에요. 거기서 자랑할 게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까 뭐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곱과 아브라함 자체가 율법에서 벗어나 있는 그러한 행동을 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도 손가락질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자기들 똑같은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했어. 우리는 택한 민족이야. 너희 이방인들하고 우리는 달라. 그렇지, 택했으니까 다르겠지. 하지만 그들을 손가락질 할 수 있겠어요? 똑같은 존재인 거예요. 그 피인 거예요. 똑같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서 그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으로 도덕과 윤리도 없이 살아갔던 우리를 하나님 도덕과 윤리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은혜가 그 은혜로 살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이 족보가 여기 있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기적과 표적을 행하는데, 야, 너희가 대단해서 내가 이렇게 행하는 게 아니야. 내가 언약을 지키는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는 거야. 그 말씀이 어디예요? 바로 이, 이 족보가 있기 바로 전에, 바로 전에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육 장 십이 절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육 장 십이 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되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바로 어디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그렇죠. 모세가 무슨 무슨 대단한 사람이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말을 듣고 바로가 그의 말을 듣겠습니까? 야, 네 말이 맞아. 너의 족보랑 이스라엘 족보가 다 이렇게 흠이 많은 족보야. 네 말한 대로 내 입이 둔합니다. 그래, 이스라엘 너희 자체는 부끄럽게 한이 없는 둔한 존재야. 그 존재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네 말이 맞아. 근데 그리고 나서 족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 족보, 이 족보의 끝에 뭐라고 써 있는지 아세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그 다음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아까 모세가 얘기하잖아. 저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그래, 너뿐만이 아니라 니들 이스라엘 자체가 둔한 자야. 아무것도 내세울 사람이 없는 자야. 그런 족보를 쫙 얘기했어요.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런데 이 부끄러운 이들을 하나님께서 택해서 뭐라고 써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로, 하나님이 군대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아니, 이렇게 오합지졸이고 진짜 아무것도 아닌, 어? 부끄럽게 한이 없는 이 사람들, 이들을 하나님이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뭐라고 써 있습니까? 애굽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가 누구라고요? 아론과 모세라는 거예요. 수치가 그지없는 아론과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이십칠 절은 뭐예요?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라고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결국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바로 앞에서 명하여 이들을 구원한 사람이 모세와 아론이라는 거예요. 이 그 부끄럽기 그지없는 이 어른들, 응? 이 지도자들, 이들을 잘나서 이들이 쓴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함께 썼다라는 거예요. 이 성경을 읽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읽으면서 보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또 모세가 뒤에 하나님, 어, 바로가 내 말을 듣겠습니까? 남이 입이 둔한 자입니다. 그렇게 막 그러니까, 야 모세, 지금 네 입술이 둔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칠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뭐라고 했어요? 너 입이 둔한 자라고? 그래 맞아, 둔한 자야. 근데 내가 너를 바로 앞에서 엘로힘, 하나님같이 되게 할 거야. 그래 네가 하는 그 말을 통해서, 대언하는 그 아론을 통해서 표적과 기적을 행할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볼품없는 가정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도자가 된 거예요. 그 인생이 달라진 거예요. 그 가정이 대단해서가 아닌 거예요. 우리 얼마 전에도 비슷한 설교를 했잖아요. 성경은 계속 계속 말해줘요. 모세, 너가 대단해서가 아니야. 너가 기적을 많이 너를 통해서 행했다고 너가 대단한 게 아니야. 네 집안을 한번 봐봐. 너 출생을 봐봐. 율법을 비춰서 봐봐. 자랑할 게 하나도 없다니까. 우리가 그런 거예요. 우리 세상을, 세상을 보세요. 세상을 보면 요즘에 뉴스에도 계속 나타나는 게 뭐예요? 지금 부모가 자기 친딸을, 친아들을, 그리고 또 입양한 아이들을 막 학대해서 아이가 어디가 막 다치거나 심하면 죽는 일, 또 유기시켜서 아이들을 버리고 막 그러한 일들이 점점 점점 많이 나타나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의 한 달에 몇 번씩 나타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많이 나타나는 게 뭐예요? 친아버지가 친딸을 상습적으로 범하는 이, 이, 이 뉴스에 너무 많이 나와요, 요즘에. 이웃 아, 아버지도 말할 것도 없고 친아버지가 친딸을 창세기나 이 출애굽기에 나, 나타날 그 시대에만 있을 것 같은 일들이 지금 일은 이렇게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으로 보세요. 하나님이 그러한 자들을, 모세와 아론의 집안이 그런 집안이었어요.
아브라함이 그런 문화에 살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들을 복음 안에서 새롭게 바꾸시잖아요. 우리도 똑같은 그러한 아담의 후손인 거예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을 손가락 하기 전에 하나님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하나님 복음 안으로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이렇게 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은혜 없이는 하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은혜 없이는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없습니다. 아까 우리가 처음에 그 사도 바울의 나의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거 기억하시죠? 괜히 그렇게 고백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이 진심이 되, 되는 것이 그게 신앙이 성숙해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따라서 그걸로 나를 자만하고 교만하고 남하고 비교하는 게 아니라 나의 나 된 거 하나님의 은혜야. 하나님 저 영혼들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저들을 거두어 주십시오. 이렇게 중보하는 마음으로. 그게 우리, 우리를 부르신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신 그 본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를 삼게 하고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서 그들을 불렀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샘플로 부르신 거예요. 똑같이 신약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를 택해서 제사장 삼으신 거예요. 왜? 너 하나만 복 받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저 복음을 몰라서 그렇게 살아가는 영혼들을 중보하며 제사장처럼 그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그들을 회개할 수 있도록 제사장 역할을 하는 그것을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게 우리 교회의 할 역할이고 우리가 우리의 주어진 만나는 사람 속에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만나는 주신 거예요. 하나님, 내 주어진 삶 안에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일하게 하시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으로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이 필요한 많은 영혼들 하나님 붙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주의 뜻을 바라보며 주의 뜻으로 그 영혼이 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